안녕하십니까. 이월 삼일 어, 마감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증시도 어, 올라왔습니다. 근데 일단 제가 오늘 제목은 시황 중립에서 자동차 업종이 강세가 나타났다, 이제 이렇게 정리를 좀 했는데, 일단 시황 중립이라는 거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. 일단 지난주에는 불확실성들이 좀 있었습니다. 첫 번째는 이 투기성 거래, 두 번째는 중국의 긴축, 이 두 가지였는데 이번 주에 이 두 가지가 모두 해결이 되면서 어, 사실상 시장에 막 뭔가 이벤트적인 요소들은 없습니다. 어, 하락할 만한 요인도 반영이 됐고, 거기에 대해서 반등할 만한 요인도 충분히 반등이 돼서 어, 이제는 뭐 빠져, 빠진 구간을 다 회복을 했기 때문에 이제 좀 시황적으로는 큰 이벤트가 없는데, 어, 이런 와중에서 이 현대차 그룹이랑 애플카 관련된 뉴스 때문에 자동차 업종들에서 몇 가지 좀 종목들이 강하게 올라왔죠. 즉 그것 때문에 오늘 증시가 좀 올라왔고, 어, 일단은 뭐 증시 자체가 좀 제자리이고 좀 전고점 부근이고, 그러니까 매물들이 좀 나오는 것도 있는데, 오늘 보시면요, 장중에 마이너스로 한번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이 마이너스로 바뀐 부분, 그때는 그거 왜 바뀌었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, 그때는 미국에서 뉴스가 하나 있었습니다. 옐런 재무장관이 어, 옐런 재무장관이 이 주식시장 변동성에 대해서 여러 관계자들과 논의를 하겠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마이너스로 바뀌었는데, 사실 저는 저 뉴스 그렇게 중요하게 안 봤습니다. 네, 근데 시장이 마이너스로 바뀐 이유가 저것 때문이다라고 하더라고요. 제가 저거를 왜 이렇게 중요하게 안 봤냐면은, 이 옐런 재무장관은요, 예전에 연준, 어, 연준 의장일 때도 그랬지만은 뭔가를 규제를 하거나 제도적으로 막아버리거나 이제 그런 인물이 아닙니다. 특히나 원래 미국이 그런 것은 잘 하지도 않지만은 뭔가 규제로 너네 이거 하지 마, 이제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. 뭔가 더 좋은 거를 만들어주고 안 좋은 거는 안 하고 사람들이 더 좋아할 만한 것들을 만들어주고 거기로 이동을 하게 돼서 자연스럽게 뭐 자기가 막고 싶었던 거에 대해서 좀 수요를 좀 줄이는 이런 식으로 좀 어떻게 보면 넛지죠. 예, 이 넛지를 좀 이용하는 장관이기 때문에 어, 사실 뭐 이렇게 막 문제가 야기될 정도로 뭐 이렇게 생각하진 않았습니다. 이 넛지란 단어를 아시는 분도 계실 거고 모르시는 분도 계실 건데, 이 넛지란 단어는 한번 개인적으로 검색을 해서 보시면 좋겠지만, 이 넛지라는 게 뭐냐면은 뭔가 직접적으로 너네 이거 해 또는 이거 하지 마 하는 게 아니고 간접적으로 못하게 하거나 하게 만드는 겁니다. 어, 사실 제일 좋은 예가 그 남자 화장실에 있는 이 파리 그림의 스티커라고 하잖아요. 이제 그렇게 어, 사람들이 좀 거기를 좀 보라고 보고 거기다가 좀 용변을 잘 보라고 스티커 붙여놓는다 놓잖아요. 어, 이제 그런 것처럼, 예, 뭔가 내가 어 너네 여기다가 싸, 너 여기 싸지 마, 이렇게 싸, 여기다 싸 이런 게 아니고 여기다가 어, 사람들이 알아서 잘 용변을 보겠지, 이제 이런 식으로 어, 하게끔 하는 게 넛지인데, 옐런 재무장관이 이 넛지를 넛지란 단어를 만든 사람의 사람을 또 존경하기도 하고 어, 했었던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런 정책들을 많이 씁니다. 그래서 어 사실 뭐 증시에도 오히려 그런 부분이 나오고 시장이 더 건전해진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저는 증시에서 더 뭐 호재가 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, 어 그래서 증시도 잠깐 하락한 다음에 외국인이 적극적으로 매수해주면서 상승으로 나와서 일단 오늘 시장에서 크게 중요하게 볼 건 없고, 자동차 업종들 역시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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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동차다. 아, 자동차 업종들 좋다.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오늘 큰 특이사항 없는 가운데, 네, 일단 오늘 잘 하루 잘 마무리하시고, 저녁에 지금 서울도 슬슬 눈이 오는데 눈길 조심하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